자, 세중 종목 한번 보겠습니다. 역시 이번 주도 기술적 분석 위주로 한번 조금 더 살펴보면, 자, 현재 세중이라는 종목은 추세가 지금 이래요. 이렇고 지금 이렇고, 자, 지금 뭔가 하나 걸려있죠. 뭔가 추세를 이탈시켰습니다. 그렇다면 그 다음 추세를 잡아야 되는데 어떻게 잡느냐? 딱 이제 이 중심을 그냥 잘라버리시면 돼요. 보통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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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정도거든요. 그죠? 그 다음에 요 정도 이렇게. 자, 그러면 세중이라는 종목이 현재 어느 주가 추세 관점에서 어느 정도 위치에 있는가 하면, 일단 아주 중요한 큰 추세를 이탈시켰고, 그죠? 그 다음 라인도 이탈시켰고, 그 다음 라인도 이탈시켰습니다. 그렇다면 세중이라는 종목은 현재 한 3,500원 정도에서 가상의 추세 지지라인이 하나 있습니다. 요 라인을 깨지 않는 상태. 보통 보면 지금 이번 달 저가가 얼마죠? 3,620원이죠. 거의 3,500원만 유사한데 3,620원 정도를 깨지 않는다면 이 종목은 최소한 4,000원 이상 반등 나올 수 있는 종목이거든요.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 기술적 분석을 하실 때는 항상 공부할 때의 1순위 방법은 기준점을 잡는 거예요. 어떤 기법을 쓰시던 간에 뭐 낙폭과대주를 매매하시던, 뭐 눌림목 종목을 매매하시던, 뭐 돌파 종목을 매매하시던, 신고가 종목을 매매하시던 항상 어떤 기준점이 있어야 됩니다. 하락을 한다면 매수가 들어오는 그런 분명히 포인트 기준이 있을 거고요. 상승하다가 눌림목을 받고 다시 가는 자리에서도 분명히 기준점이 있을 거고요. 그런 부분들은 이제 교육 동영상에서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알겠습니까? 자, 지금 이 세중이라는 종목은 현재 단기 바닥은 다 왔습니다. 단기 바닥이 다 왔기 때문에 3,620원 정도만 깨지 않는다면 최소한 못해도 4,000원, 그 다음 올라간다면 4,300원까지 반등 나올 수 있는 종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준이 잡히니까 쉽죠. 기준을 못 잡기 때문에 주식이 어려운 거거든요. 자, 그래서 세중이라는 종목도 3,600원 정도 한번 딱 지켜보시고 주가가 어떻게 움직이는가 살펴보시면 제가 했던 얘기와 잘 곁들여서 종목 주가 파악해 보시면 공부가 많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